할렐루야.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꿈을 또 한 주간 이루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 살아가시는 우리 드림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한 주간이 시작되는 월요일 이 아침에 우리 함께 나누실 성경 말씀, 말씀 산책 함께 나누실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칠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순금으로 안팎을 싸고 위쪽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금테를 만들었으며. 아멘. 자, 성소 안에, 즉 성막의 여러 그 기물들 중엔 지금 조금 전에 말씀 읽어드린 것처럼 순금으로 만드는 것들을 여기저기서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고 또 그것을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느낄 수 있도록 그 성막을 만들게 하시고 그 성막 안에 모든 기물들을 일체를 하나님께서 직접 재료와 또 구체적인 그 형태와 관련된 모든 것들을 직접 말씀하시죠. 자, 그런 중에 우리가 특이한 사실을 하나 발견하게 되는데 그것은 금을 많이 사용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냥 금도 아니고 순금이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건 과연 무엇을 우리에게 교훈하는 내용일까요? 순금. 과거부터 이 현대 이르기까지 이 금이라는 것은 어, 오랜 변함없는 그리고 꾸준한 것을 상징하는 대단히 높은 가치의 금속입니다. 어, 그래서 때때로 많은 그 왕이나 또 지체가 높은 사람들이 자기의 부를 영원히 누리고 권위를 오랫동안 누리기 위해서 그것을 상징하는 의미로 금을 많이 활용했죠. 자, 과연 그런 의미로 여러분들도 여기에 이런 그 성막 안에 쓰여지는 모든 기물들을 하나님께서 금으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걸까요? 물론 그렇게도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만 사실은 이 순금 혹은 정금이라고도 표현되는 이 물질은 다만 그 준비하는, 즉 하나님 앞에 구별된 이스라엘 백성들, 지금 저와 여러분과 같이 영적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가져야 될 순수한 마음을 상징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아, 이 금을 통해서, 정금 혹은 순금을 통해서 하나님이 보기를 원하시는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이렇게 순금처럼 깨끗하게 순결하여 하나님 앞에 나설기를 원하시는 것, 그것이 오늘 아침에 우리 다시 한번 이 한 주간 하나님 앞에서 구별된 삶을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한 그 하나님 말씀의 교훈일 것입니다. 오늘 새롭게 시작하는 이 한 주간 이 아침에 주시는 말씀 속에서 우리 마음이 순금처럼 순수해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셔서 또 한 주간도 최선을 다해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드림교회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화이팅!